매일 가정예배 봉화산 평화통일구국기도원 다니엘 기도의 시간입니다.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입니다. 통일 찬송은 사백삼십사 장이죠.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로 팔 절까지입니다. 에, 디모데는 바울 사도의 믿음의 아들이죠. 오늘로 말하면 에, 젊은 목사님이죠. 에, 오늘 우리 에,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알고 어, 봉독할 때 본문을 통해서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어, 마음은 순수하여야 하고 의도는 단순해야 한다. 이런 에, 토마스 아켐피스의 그리스도를 본받아 어, 말씀입니다. 마음은 순수해야 하고 의도는 단순해야 한다. 어떻게 이렇게 살 수 있을까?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심판장 되시는 주님 앞에 선다는 거죠. 우리는 그, 그걸 준비하며 생각하며 살 때에 마음은 순수하고 의도는 단순하게, 그게 천국의 삶이죠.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 제가 봉독에 올립니다. 그대에게 이 점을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것 같군요. 하나님께서 그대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리스도야말로 모든 산자와 죽은 자에게 최종 판결을 내리시는 재판장이십니다. 그분께서 그의 통치를 펼치시려고 하시니 그대는 메시지를 힘차게 선포하십시오. 마음을 놓지 마십시오. 그대의 사람들을 자극하고 훈계하고 설득하십시오. 절대로 멈추지 마십시오. 그 일을 단순하게 지속하십시오. 그대는 사람들이 건전한 가르침을 싫어하고 영적 불량식품, 자신들의 기호에 맞는 변덕스러운 의견으로 배를 채우려고 할 때가 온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저들은 진리를 등지고 헛된 망상을 쫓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대는 하고 있는 일에 시선을 고정하여 좋은 시기든 힘든 시기든 메시지를 살아있게 하며 하나님의 일꾼으로 그대의 일을 빈틈없이 하십시오. 그대가 이어받으십시오. 나의 죽을 날이 가까웠고 나의 생명은 하나님의 제단에 제물로 드려졌습니다. 이것은 참으로 달려볼 가치가 있는 유일한 경주입니다. 나는 열심히 달려서 이제 막 결승점에 이르렀고 그 길에서 믿음을 지켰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환호 소리, 곧 하나님의 박수 갈채뿐입니다. 그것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은 공정한 재판장이십니다. 그분께서 나뿐 아니라 그분의 오심을 간절히 기다리는 모든 이들에게도 공정하게 대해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정답이 나와 있죠. <clears throat> 토마스 켐피스의 그리스도를 본받아 서른세 번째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마음은 순수해야 하고 의도는 단순해야 한다.
에, 우리가 이런 설교 말씀을 잘 들어야죠. 그리고 어, 바울 사도도 오늘 말씀하신 것 아닙니까? 에, 그 좋지 못한 불량품 식품들을 얼마나 마시고 있는지 먹고 있는지 우리는 오늘도 어, 영육간에 건강한 그런 양식을 하나님이 주셨다고 믿으면서 은혜를 받습니다. 첫째, 사람은 두, 나, 두 개의 날개로 위로 올라 이 땅을 벗어나게 되는데, 두 날개, 그것은 단순함과 순수함입니다. 의도는 단순해야 하고 마음은 순수해야 합니다. 단순함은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데려다주고 순수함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붙잡아 누리게 해줍니다. 이 땅에서 천국의 삶을 살게 해주는 것이죠. 내면에 온갖 무절제한 육정으로부터 벗어나고 있다면 그 어떤 선한 일을 행하는 것도 어렵지 않게 됩니다. 그렇죠? 탐심을 버리고 음? 당신의 의도 오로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과 이웃의 유익만을 추구하는 것이라면 당신은 내면의 자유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마음이 올바르다면 모든 피조물이 당신의 삶을 <clears throat> 비춰주고 되돌아보게 해주는 거울이 될 것이고, 할렐루야, 거룩한 교훈을 담고 있는 책이 될 것입니다. 아무리 작고 보잘것없는 피조물이라도 그 존재 자체로 하나님의 선하심을 드러내기, 드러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놀라운 비밀이죠. 두 번째, 내면이, 내면이 선하고 순수하면 아무런 장애 없이 모든 것을 분명하게 볼 수 있고 제대로 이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순수한 마음은 천국과 지옥을 꿰뚫어 봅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내면에 있는 것을 따라 밖에 있는 것들을 판단합니다. 이 세상에 기쁨이 있다면 분명히 그 기쁨은 순수한 마음을 지닌 사람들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이고 축복입니다. 그리고 어딘가 환난과 괴로움이 있다면 악한 양심을 지닌 사람이 그것을 가장 잘 압니다. 쇠를 불에 던지면 찌꺼기가 벗겨진 채 하얗게 달궈진 순수한 쇳물이 되듯이 온전히 하나님께로 돌이킨 사람은 혼수 상태에서 벗어나 새 사람으로 변화됩니다. 그래 우리가 이렇게 되지 않으면 혼수 상태로 사는 거죠. 세 번째, 열심이 사라지고 미지근해지면 작은 수고도 두려워하게 되어서 밖에서 오는 위로를 덥석 받아들이게 됩니다. 반면에 자기 자신을 온전히 이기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길로 행하게 될 때, 그렇게 살기로 결심하고 살 행하기 시작하게 되면 전에는 힘들고 어렵게 느껴졌던 것들이 가볍고 쉽게 생각됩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고 또 읽고 또 읽으면서 어떻게 이 나이에 이 산속에서 이런 설교를 들을 수 있는가. 감동, 감동, 감동이었습니다. 오늘도 특별 찬송 하나 불러야죠. 지금까지 최고의 한국교회 부흥사였던 이성복 목사님, 그는 평생을 부흥사로 정말 세상말로 날리며 살았죠. 그럼에도 그는 전 재산이 신촌의 오두막집 한 채, 그것도 교회에 바쳐서 오늘 신촌 성결교회가 되었고, 신촌 성결교회는 한국 성결교회 모교회처럼 영향력 있는 그런 사명을 감당하고 있죠. 구절까지 있는데 제가 하나님 앞에 부르겠습니다. 아름답다 예수님 나의 좋은 친구, 나 위하여 죽어, 죽으셨고 나를 위해 사셨네. 예수님 내 주여 내 중심에 오셔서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옵니다.
예수님은 내 생명 또한 나의 기쁨, 주님 없는 내 영혼 잠시라도 못 사네. 예수님 내 주여 내 중심에 오셔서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옵니다. 아침에도 예수님, 저녁에도 예수님, 걸음마다 예수님, 순간순간 예수님. 예수님 내 주여 중심에 오셔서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옵니다. 일터에서 일할 때 주님 보호하시고 집에 홀로 있을 때 주님 사랑하옵네. 예수님 내 주여 내 중심에 오셔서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옵니다. 물을 떠난 고기가 살 수 없는 것처럼 주님 떠난 심령도 살아갈 수 없어요. 예수님 내 주여 내 중심에 오셔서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옵니다. 동남풍아 불어라, 서북풍아 불어라, 가시
가시밭에 백합화
연단받은 성도들 주님 향기 날린다. 예수님 내 주여 내 중심에 오셔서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옵니다. 가시밭에 백합화 연단받은 성도들 밝은 빛을 주시 비추니 아름답고 귀하다. 예수님 내 주여 내 중심에 오셔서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옵니다. 주님 죽음 내 죽음, 주님 부활 내 부활, 주님 승천 내 승천, 주님 천국 내 천국. 예수님 내 주여 내 중심에 오셔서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옵니다. 주님 계신 본향을 지금 바라봅니다. 영원 무궁하도록 주님 함께 살리라. 예수님 내 주여 내 중심에 오셔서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옵니다. 만족하옵니다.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 그러죠? 어떻게 해야 예수 잘 믿을까요? 마음은 순수하게, 의도는 단순하게. 여러분들의 남편들이 여러분들을 행복하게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아내가 남편을 행복하게 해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자식들이 부모의 행복이 아니에요. 그게 어린애 때 정말, 그리고 있는 게 든든하고 그 가족이 중요하죠. 그래서 제가 외치는 것은 가정을 교회 만들어라. 가정 예배가 최고다. 에? 그리고 이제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세 번씩 교회 가는 것 아닙니까? 새벽 기도 가면 좋지만 새벽 기도하는 사람이 몇이나 돼요. 현대를 살면서 새벽 기도를 할 수 없는 분들도 많고요. 예. 어떻게 하면 마음은 순수하게, 의도는 단순하게 내가 천국을 체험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천국을 나눠주고, 그 예수님이 어린아이를 앉혀놓고 이 어린아이처럼 되지 않으면 천국에 갈 수 없다고 그랬죠. 우리는 어린아이 되는 연습을 해야 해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울사도 말씀처럼 심판대 앞에 심판받는 거예요. 우리는 금면류관, 썩지 않은 면류관, 우리가 면류관을 받아야 하지 않아요? 영원히 사는 건데, 저는 어제 조그마한 천국을 체험해 봤어요. 테레비 홈쇼핑 광고에 나 혼자 사우나 칠만 구천육백 원. 아, 그래서 절제하고 참았는데, 아, 반액이 됐어요. 삼만 구천팔백 원. 예, 추석, 아, 설, 설, 설 이틀 전에, 아, 이것도 기적이에요. 제가요, 이래봐도 이제는 핸드폰으로 송금도 할 수 있어요. 우리 딸 마지가 그러더라고요. 목사 사모인데, 아빠는 머리도 좋고 방송도 오시는 분이 왜 그걸 못 오시냐고, 그렇게 쉬운 걸. 예, 딸 말을 듣고 도전 받아가지고 하니까 되더라고요. <laughs> 아, 지난주에 거의 사 년이 된 듯 기도원. 아, 신문, 신문 구독료 주려면 또, 어? 십 킬로미터, 십이 킬로미터 읍내로 가야 해요. 아, 그동안에 휘발유값이 얼마요? 시간이 얼마고. 그런데 <laughs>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것은 나 혼자 사우나. 아, 그걸 어제 에, 배달이 와서 또 아내가 제가 먼저, 어, 먼저 하래요. 그래서 어제 에, 저녁에 하, 그 <laughs> 나 홀로 사우나에서. 아, 재벌들이 안 부러워요. 얼마나 좋던지, 얼마나 감사하던지. 아, 이 기쁨과 이 만족, 이것이 계속되는 삶을 산다면 그게 천국의 삶이 아니겠는가. 마음은 순수하고 의도는 단순하게. 무슨 욕심이 있겠어요? 예? 삼만 구천팔백 원짜리 예? 나홀로 사우나. 아. 오늘 우리가 찬송가 불렀죠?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삼백팔십사 장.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파니 제이 크로스비 여사가, 예? 생후 육 개월 만에 <laughs> 엉터리, 예? 약사에게 속아서 맹인이 되지 않았어요? 평생에 구천, 구천 편의 찬송을 작곡했는데 이분이 가난하게 살았어요. 그런데 이제 밖에 나가서 그 자기의 그 작품 찬송가를 이제 곡을 만들어서 만들어야 이제 생활하는 수입도 오잖아요. 그런데 교통비가 오 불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 노크 소리 나세요. 누구십니까? 하고 나갔는데 이분은 평생에 이렇게 인사했대요. 당신의 귀한 영혼에 하나님께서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God bless you, dear soul. 이게 영어지 말이 아니야. 하여튼 당신의 귀한 영혼에 하나님께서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면서 어, 문을 열고 손을 내밀었더니 안 보이니까 어떤 사람인지 오 불을 주고 갔다는 거예요. 오 불을 받아든 이 페니 크로스비 여사는 방에 집에 들어와 가지고 이, 이 삼백팔십사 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이게 쉬운 다섯 살에 작사한 찬송가예요. 우리도 기도 많이 하고 주님을 의지하면 수많은 찬송시를 쓸 수 있다고 믿어요. 오늘 이 시간부터 우리 결심합시다. 마음은 순수하게, 의도는 단순하게, 두 날개로, 두 날개로 세상을 날면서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주고 천국을 보여주고 그리고 날라서 마지막 주님이 부르실 때 천국 문고리 잡고 빛난 예수님 얼굴 뵐 때까지 벌을 날라서 잘했다, 충성된 종아, 김광덕 목사야, 정인숙 사모야, 수고했다. 내가 너에게 영원히 썩지 않는 금면류관을 주노라. 여러분들의 귀한 영혼에 하나님께서 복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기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나라와 민족 평화 통일을 위하여 다니엘 기도회를 열게 하시고 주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 코로나십구를 맞이하여 가정예배의 중요성을 알고 매일 가정예배를 또 올릴 수 있도록 유튜브 방송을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생명이 천하보다 귀중하고 한 생명의 겨자씨가 되어서 주님께서 백 배로 육십 배, 삼십 배 열매 맺게 축복하실 때 하나님께서 이 나라의 민족 의인 열 사람이 되고 기도원 삼백용사가 되어서 하나님께 버림받는 민족이 아니라 쓰임받는 한국교회 하나님 나라를 세울 수 있는 마지막 시대에 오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원치 않은 질병과 고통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로 마음 아파하고 고통당하는 형제 자매들, 이 시간 예배에 참석하시는 분들 믿음을 주시어서 머리에 손을 얹고 가슴에 손을 얹고 병든 곳에 손을 얹고 이종에게 능력이 있는 게 아니라 주님의 능력이 있사오니 해결하시고 치료해 주시어서 이제부터는 순수한 마음으로 단순한 의도로 저희들이 이 땅을 살게 하시고 호를 날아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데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을 빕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 충만하신 은혜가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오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일, 이정성 다해서 통일, 통일을 주소서. 이 결에 살리는 통일, 이 나라 살리는 통일, 통일을 주시옵소서. 평화와 통일을.